어느 날 척 피어슨은 하나님께로부터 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손에 들린 것은 한 장의 카드. 평범한 카드가 아니었습니다. 그 위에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내가 트럼프 카드를 쓰겠다. 처음엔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곧 그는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한 인물을 통해 역사를 움직이시겠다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을. 트럼프, 논란 많고 부족해 보이고 사람의 기준으로는 선택받기 어려운 이름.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이 버린 돌을 모퉁이의 머릿돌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 꿈은 현실이 됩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었고 한 나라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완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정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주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사람의 계산이 아니라 나의 카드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한 나라가 놓임을 얻는 순간을 보고 있습니다.
He's gonna show the whole world just how to bring the victory, to set the people free. God is playing his trump card now. God is playing his trump card now. Everything's gonna change.